안녕하세요 여러분. 오늘도 여러분들하고 요청 강좌를 만들게 되었는데요. 어제 그 털뭉치 만들고 나서 텍스트에 적용을 하려고 했더니 조금 잘 안 되셨다고 해요. 그래서 여러분들하고 오늘은 텍스트에 털 느낌을 적용하는 방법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우선 블랜드 기능 이용을 할 텐데요. 여러분들이 제 강좌로 가셔서 일러스트레이터 클릭하시고요. 네, 여기에서 쭉 내려오시면 유튜브 번호로는 이십이 번이고 제가 작성한 번호로는 삼십구 번의 블랜드 툴의 다양한 기능. 네, 이 강좌를 한번 먼저, 음, 보시고 보시, 어, 지금 강좌를 보시면은 조금 더 이해하기가 쉽지 않을까 합니다. 블랜드 옵션 중에서 Replace Spine이라는 기능을 사용을 할 텐데요. 자, 우선 블랜드를 만들어 주도록 하겠습니다. 자, 원을 하나 만들고 선 없음 한 다음에 면의 상태를 그라디언트로 만들어 줄 겁니다. 그리고 네, 왼쪽 컬러 스탑에는 노란색, 네, 제가 이렇게 스와치 패널에서 음, 색상을 이렇게 drag and drop 하니까 왜 그렇게 작업하시냐고 물어보시는 분이 계신데요. 그냥 제 습관인 <laughs> 것 같습니다. 네, 컬러 스탑 선택하시고 더블 클릭하셔서 여러분들이 컬러 패널이나 또는 스와치 패널에서 이렇게 바로 클릭하셔도 돼요. 자, 이렇게 만들어진, 어, 그라디언트는 구십 도 각도로 좀 변경을 해줄게요. 꼭 각도를 변경해야 되는 건 아닙니다. 자, 그 다음에 얘를, 어, 하나, 둘, 셋 이렇게 복제를 해서 네 개의, 네, 네 개의, 어, 그라디언트 형태를 만들어 주고요. 간격 조금 같게 만들어 줄게요. 그리고 각각의 원의 색상을 바꿔줄 텐데요. 어, 두 번째는 연두색과 초록색을 하도록 할게요. 그리고 연두색 부분은 여러분들이 조금 더 밝게 만들어 주시면 될 것 같고요. 세 번째는 하늘색과 네, 파란색 하시면 될 거고, 하늘색도 조금 더 밝게 만들어 주겠습니다. 네, 그 다음에 네 번째에 있는 색상은 그냥 첫 번째 시작했던 것과 똑같이 만들어 줄 거예요. 어, 변경하시고 싶으면 변경하셔도 되는데요. 나중에 끝부분은 조금 같은 색상이었으면 하는 마음에 저는 네, 이렇게 같이 만들어 주었습니다.
이제 상단에 있는 Object로 가셔서요. Blend로 가셔서 블랜드 옵션을 적용을 해줄 텐데요. 우리가 어, 지난 시간에도 Specified Steps라는 옵션을 사용을 했어요. 여러분들이 가지고 있는 object에서 object까지 몇 단계를 줄 것인가 하는 건데요. 네, 저는 백 개 만들어 주었습니다. 자, 그 상태로 오케이를 해주시면 되고요. <clears throat> 이제 네 개의 gradient 원형을 한꺼번에 선택을 하시고 상단에 있는 블랜드 가셔서 Make 해주겠습니다. 네, 이렇게 좀 자연스럽게 만들어졌죠? 자, 이번에는 텍스트를 만들어 주어야 되는데요. 텍스트는 선의 형태여야지 여러분들이 Replace Spine이라는 옵션을 만들어 줄 수가 있거든요. 그래서 직접 문자 형태를 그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면 없음 해줄 거고요. 선만 있는 상태에서 네, love라는 문자를 만들게요. 자, pen tool로 L자 만들었고요. 그 다음에 O는 여러분들이 네, 이렇게 도형을 사용을 하도록 할게요. 다시 V는 클릭하시고 내려오고 올라가서 V 만들어 주실 거고요. 자, 이 형태는 밖에서부터 이렇게 디귿자 형태를 먼저 만들어 주도록 하겠습니다. 네, 그 다음에 여기 안쪽에서 E가 연결될 수 있도록 이렇게 E의 형태로 만들어 줄 텐데요. 어, 여러분들이 이거 만드시면서 어, Replace Spine이라는 기능은요. Replace Spine이라는 기능은 path 각각 하나하나마다 이 blend가 필요하거든요. 그래서 지금 보시면은 우리가 몇 번의 작업을 했냐면 요거 하나, 그 다음에 O자 두 개, 세 개, 그 다음에 디귿자 형태 네 개, 그리고 안쪽에 선까지 다섯 개가 필요한 것 같아요. 그래서 Alt키 누르고 이렇게 네, 다섯 개를 복제를 해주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이 각각 뭐 색상을 좀 다르게 하셔도 되는데요. 자, 우선 블랜드 하나 선택을 하시고 Shift 키를 누른 상태로 L자 선택을 할게요. 블랜드 하나와 L자가 선택이 돼 있는 상태로 상단에 있는 Object에서 블랜드 그리고 Replace Spine이라는 기능을 사용을 해주겠습니다.
자, 이번에는 블랜드 하나 선택하시고 O자 선택하시고 그리고 다시 블랜드로 가셔서 Replace Spine 해줄 텐데요. 아마 여기에서부터 좀 막히셨던 것 같아요. 얘가 이렇게 끝까지 돌아가야 되는데 O자가 아니라 어 약간 C자가 위로 올라가 있는 것처럼 보이잖아요. 자, 이 부분은 여러분들이 어 끝나는 지점에 앵커가 하나 더 필요하거든요. 그래서 컨트롤 키와 Y를 눌러보시면은 이렇게 여러분들 stroke 상태를 볼 수 있는데요. 이 상태에서 Path에 Add Anchor Point Tool 선택을 하시고요. 자, 여기 중간에 약간 옆에, 바로 옆에다가 어, anchor point를 하나 이렇게 추가를 하겠습니다. 그랬더니 원이 하나 더 생겼죠? 자, 이 상태로 컨트롤 키와 Y를 눌러서 돌아오시면 네, 이렇게 연결된 것을 알 수 있습니다. 이번에는 V랑 블랜드 툴 선택을 하시고요. Blend, Replace Spine, 그리고 디귿자 선택하시고 역시나 Blend, Replace Spine 해줄 거고요. 이 부분도 선택을 하시고 똑같이 Blend, Replace Spine 해주었습니다. 자, 이제 블랜드로 만들어진 어, 입체 문자처럼 보이는데요. 자, 각각 뭐 전체 다 선택하고 해도 될 것 같긴 한데 Effect로 가셔서 Distort and Transform 들어가겠습니다. 그리고 Roughen이라는 옵션을 사용을 해줄 텐데요. 우선 포인트 부분은 smooth로 만들어 주시고 그 다음에 네, preview 이렇게 한번 보시면은 네, 굉장히 많은 뭐 비늘 같은 형태로 이렇게 만들어져 있죠. 네, 비늘처럼 이렇게 찌글찌글 만들어져 있는데요. 이 부분에 어제는 디테일을 어, 가장 작게 영 또는 일로 만들었는데 오늘은 디테일을 백으로 만들어 줄 거예요. 자, 그랬더니 어, 뭔가 조금 가장자리 부분이 이렇게 털 모양처럼 바뀌었어요. 이제 털 사이즈는 여러분들이 여기에서 이렇게 사이즈를 조금씩 조금씩 조절을 해주시면 네, 이렇게 털뭉치 느낌처럼 바뀌게 됩니다. 자, 어느 정도 하시면 좋을까요? 네, 한 삼십 정도까지 하셔도 좋을 것 같아요. 네, 이렇게 만든 다음에 오케이를 눌러주시면 네, 이렇게 털뭉치 느낌이 나는 텍스트가 만들어졌습니다.
어떻게 하다 보니까 그 길에 이렇게 그 먼지털이 같은 <laughs> 색상이 좀 된 것 같기도 한데요. 네, 각각의 오브젝트 선택하시고 어, 오브, 어, Isolate Selected Group 하시면은 지난번에 해보셨죠? 이 형태들을 우리가 각각 하나씩 하나씩 선택을 할 수가 있는데요. 예를 들어서 뭐 이 형태를 내가 크기를 좀 작게 해주겠다 이러면 조금 가늘어지는 이런 느낌도 만드실 수 있습니다. 자, 이렇게 하나만 이렇게 가늘어지면 조금 이상하니까 각각 이렇게 가셔서 네. 자, 여기 이 부분에는 지금 원이 두 개가 있잖아요. 네. 자, 그 중에 아이고, Shift 키를 누르지 못하였습니다. 네. 이렇게 하고 하나만 선택을 한 다음에 조금 뭐 유사한 크기로 줄여주시면 이렇게 바뀌게 됩니다. 자, 어떤 게 좋으세요? 저렇게 어, 마치 털뭉치들을 이렇게 뭐 붙여놓은 것처럼 만드시는 게 좋은지, 아니면은 그냥 뭐 같은 두께로 여러분들이 이렇게 연결된 형태가 좋은지는 여러분들이 결정하시면 되겠습니다. 네, 오늘도 요청 강좌 만들어 봤는데요. 재미있으셨으면 좋겠네요. 네, 다음에도 또 재미난 예제로 돌아오겠습니다.